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누씨는 최근 시장 급락 속에서 프로젝트 팀이 주요 발표를 자제하고 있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루씨는 악조건 속에서 발표해도 시장에 묻힐 뿐이라며 현 상황에서는 단순한 홍보보다 네트워크 확장을 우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리드 개발자인 시토시 쿠사마 역시 아랍에미리트 에너지 인프라 부와의 파트너십 체결 이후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멕시코 캐나다 관세 도입 발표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하루 동안 10억 달러 이상의 청산이 발생되면서 시바이누를 포함한 대다수의 종목들이 폭락하였기 때문이죠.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대다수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계실 텐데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이 12%밖에 되지 않고 85%는 손실을 보고 있죠. 시바이누는 밈코인 중에서 독특한 토크노믹스 구조를 가져서 고래들에게 인기가 많은데 5명의 최상의 고래들이 전체 58%를 소유하고 있고 중형급 고래 49명이 전체 15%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 73명의 고래 세력들이 시바이누 대다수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리고 아까 85%가 손실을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말해서 고래들도 손해를 보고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고래들이 대책 없이 존버만 하고 있을까요? 고래들이 존버를 하고 있는 이유는 더 높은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행보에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장기, 중기, 단기 보유 기간별 홀더들의 증감량을 나타내는 데이터를 보면 중기, 단기 홀더들은 감소를 했으나 시바이누 고래 장기 홀더들 비중이 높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펀더멘탈 근간은 탄탄하다고 볼 수가 있죠. 시바이누는 대다수의 고래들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시장에 한 번에 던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도 손해를 보기 때문인데, 우리는 고래들의 물량이 시장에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는 시점, 그 시점이 고점이겠죠. 고점 포인트만 잘 캐치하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매일 체크하고 있으니까 해당 고래 지갑 주소에서 시바이누 코인 단 한 개라도 매도 물량이 나올 때 제가 이 소식 누구보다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 소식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정보라고 보내놓으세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 재단에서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 위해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시바이누 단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15만원 상당의 100 USDT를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는 시바이누가 대형 파트너십을 곧 발표할 예정이며 공식 발표가 나오면 강세 모멘텀 형성과 더불어 미국 정부의 디지털 자산 전략적 준비금에 시바이누가 포함되길 기대한다고 밝혔는데요. 최근에 트럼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XRP, 리플을 포함한 다중 자산 준비금을 구축하겠다고 발표를 한 이후 백악관 AI 및 암호화폐 정책 책임자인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3월 7일 개최되는 Crypto Summit에서 암호화폐 준비금 관련 추가 세부 사항이 공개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에서 새로운 암호화폐가 포함될지 여부를 주목하고 있어서 시바이누가 포함될 것을 기대하고 있죠. 시바이누 개발팀이 현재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시장이 폭락하고 있어서 공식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프로젝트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밝혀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바리움의 활성화라고 볼 수가 있죠. 시바리움은 빠른 속도 transaction 기능과 생태계 확장성, 그리고 더 낮은 비용을 제공하는 이더리움의 레이어 2 sidechain인데, 시바이누의 주요 토큰들과 프로젝트를 활성화하고 확장성과 효율성을 높이며 사용자와 개발자들에게 더 나은 거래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바이누의 확장성으로 인해 발생된 본 토큰 시바리움 안에서 작동하고 있죠. 여러가지 토큰 transaction에서 발생되는 가스 수수료 비용을 절감시켜 DeFi, NFT, 메타버스, 게이밍 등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확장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바이누 개발팀이 노력을 하고 있는 이유는 현물 ETF 승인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을 추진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시바이누를 비롯한 밈코인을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다고 발표하면서 규제 불확실성이 사라진 점이 ETF 승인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가 있는데, 이미 많은 자산 운용사들이 SEC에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이며 승인이 된다면 시바이누에 엄청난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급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암호화폐 친화적인 트럼프와 SEC 위원장 마크 우에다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노이즈가 어느 정도 거쳐지면 시바이누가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ETF가 충분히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바이누는 역사적인 반등을 준비하기 위해 역대급으로 소각을 하여 가치를 올리고 있었는데, 작년 12월 말에 시바이누 소각률이 972% 급등을 했고 25년 2월 1일에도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7240%나 급등을 해서 11억 개 넘는 시바이누 토큰이 영구적으로 소각이 되었죠. 이렇게 되면 결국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시바이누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시바이누 코인이 폭락을 하고 있어도 그레이스케일이라든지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들은 폭락했을 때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개미들과 기관들, 세력들의 차이점이겠죠. 그리고 특정 고래들이 6시간 동안 7159억 시바이누를 매수하였죠. 그리고 시바이누가 포통할 수 있는 또 한 가지 호재는 아랍에미리트 국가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건데요. 아랍에미리트는 중동국가 최초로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급격한 발전을 보였는데, 이국적인 위치와 경제적 강점을 바탕으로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로 자리 잡고 있고, 중앙화 거래소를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이 운영되며 높은 유동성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발언과 시장 내 긍정적인 분위기가 맞물리면서 아랍에미리트 암호화폐 앱 다운로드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러한 배경에서 아랍에미리트는 시바이누 블록체인을 웹3 프로젝트 플랫폼으로 활용하기도 했으며, 아랍에미리트의 에너지 인프라부는 시바이누의 운영체제를 공공서비스 혁신과 친환경 인프라 개발, 시민 중심의 행정서비스 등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중동국가인 아랍에미리트가 시바이누와 협업한다는 것은 오일머니가 시바이누에 유입된다는 것인데요. 오일머니는 국유화가 되어 있어서 국부펀드를 이용하는 것이 기본인데, 실제 아부다비 국부펀드는 1분기에 4억 3,600만 달러의 비트코인 ETF를 매집하고 있었죠. 이번 아랍에미리트와 시바이누와 협업을 통해 오일머니로 비트코인 외에 다양한 종목들을 매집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인데요. 제가 극비로 아랍에미리트 국부펀드를 매집하고 있는 오일코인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PDF 형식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제가 힘들게 받은 자료입니다. 중동에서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자금으로 의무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미국에는 401k라고 하여 노후를 위해 임금의 일부를 주식 투자를 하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무엇보다 상승할 수 있도록 온 힘을 쓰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랍에미리트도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위해 직접적으로 지원금을 줘서 코인을 매집하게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아랍에미리트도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국민들의 노후가 걸렸으니 어떻게든 상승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요? 저희 채널에서 단독으로 오일코인 리스크를 확보하였고 정말 힘들게 받은 자료입니다. 8년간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로 다양한 경험과 인맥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지요. 제가 이것을 아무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정보라고 남겨놓으시면 해당 리스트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영상에 바로 보여주면 안 되냐 하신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제가 극비로 얻어온 정보이기 때문에 함부로 공개하면 제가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시바이누 때문에 많이 힘드시니까 제가 위험을 감수하고 공개를 하는 거예요. 해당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정보라고 보내놓으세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가 아랍에미리트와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재단에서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 시바이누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15만원 상당의 100 USDT를 선착순으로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시바이누 재단에서 직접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USDT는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현금화 하셔도 되지만, 저 같으면 지금 이렇게 폭락을 했을 때 많이 저렴하잖아요. 대다수의 고래들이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더 매집을 할 것 같아요.
결국은 시바이누는 상승할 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이것을 지금 저렴할 때 매집을 하시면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 아시겠죠? 반드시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겠죠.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나눔이라고 남겨놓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재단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니 안 받아갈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러니 010-2117-9199 문자 내용에 나눔이라고 보내놓으세요.